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3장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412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전에서 하루를 시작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정보와 기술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뉴스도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고, 인공지능은 이제 우리 인간의 삶 구석구석을 대신하고 있지요. 그런데 문명이 이렇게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발전한 문명의 한가운데에 선 우리는 여전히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우리에게 일어났던 팬데믹과 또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전쟁, 도덕적 혼돈과 기후의 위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로 가고 있니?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묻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함을 깨닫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던 어두운 시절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종을 부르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은 과거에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의 종을 찾고 계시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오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지 귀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1절에 어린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섬기고 있었으며 그 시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적게 들렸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영적 리더십의 부재와 민족 전체의 신앙적 침체를 상징합니다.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제시되지 못하고 온 백성이 방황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지요.
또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이는 그가 단지 나이가 들었음을 넘어서 영적인 통찰력마저 흐려졌음을 암시합니다. 백성이 기대고 바라보아야 할 영적 지도자가 분별력을 상실한 채 그 등불이 점점 꺼져가는 그때에 하나님은 사무엘이라는 어린 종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4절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는 그 음성을 알아차리지 못하지요. 그리고 엘리에게 달려갑니다. 몇 번을 반복하고 있나요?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엉뚱한 해석이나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처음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인가 할 때가 있지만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을수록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지요. 그렇듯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훈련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 바로 엘리입니다. 자신이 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신을 찾아온 사무엘의 상황을 보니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그런 그가 사무엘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엘리는 영적으로는 둔감해졌을지 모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소명을 인식하고 그것을 돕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엘리의 가르침대로 응답했고 그제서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신 첫 말씀은 놀랍게도 너무나 무거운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다 이루리라. 엘리의 두 아들이 저지른 악행, 그리고 엘리의 무기력한 방관에 대해 하나님은 공의로운 판결을 선포하실 것을 말씀하시지요. 그런데 15절에서 볼 수 있듯이 사무엘은 아침이 되어도 이 소식을 엘리에게 전하지 못하고 두려워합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얼마나 큰 갈등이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지요. 그것을 알았던 엘리가 17절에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말씀하신 것을 하나라도 나에게 숨기지 말라.
그 이야기를 들은 사무엘은 모든 것을 사실대로 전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부담스러운 내용일지라도 말씀을 맡은 자는 그 뜻을 바르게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며 담대하게 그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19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하나님은 그와 동행하셨고 그가 전한 모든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온 백성이 사무엘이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워졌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20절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전역을 의미하는 관용적인 표현으로 사무엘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전국적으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어린 사무엘을 말씀의 사람으로 빚어가셨고 말씀을 듣는 자세, 그 말씀을 지키는 삶, 말씀을 전하는 용기를 통해 선지자의 자리에 점점 세워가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사람, 말씀이 머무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실 모든 권위가 의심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권위가 무너져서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권위 있는 존재를 신뢰하지 않으려는 분위기가 팽배하게 드러나 있지요. 하지만 역설적으로는 이런 시대일수록 진정한 권위를 더욱 찾습니다. 그 권위는 소리를 높이는 목소리나 강압적인 힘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품고 따르는 삶에서 흘러나오는 영적 권위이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혼돈 가운데 길을 비추고 사람들에게 희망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로 세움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며 누군가의 길을 밝히는 말씀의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을 사모하고 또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새벽부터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삶의 중심을 다시 바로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며 어디서부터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우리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온전한 등불이 되심을 믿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시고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을 따를 수 있는 신실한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어떤 음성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고 순종하며 용기 있게 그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함께 이 시간 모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되어질 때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교회와 가정과 일터 속에서 주의 말씀이 자라고 빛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그 말씀을 품은 자로서 부르신 자리 가운데 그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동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